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밴쿠버 생활입니다. 캐나다의 의료제도는 한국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사실은 바로 무상의료인데요. 각종 의료 혜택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 병원에 가서 바로 진료를 받을 수 없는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패밀리 닥터 혹은 walk-in clinic에서 먼저 진료를 받은 후 전문의를 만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은 캐나다 의료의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요. 무상의료의 장점을 적극 잘 활용하려면 캐나다 의료에 대한 정보를 우선 정확히 잘 알고 있어야겠죠. 이번 시간은 캐나다 의료를 적극 활용하기 위해 알아두어야 하는 상식, 바로 패밀리 닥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캐나다 의료보험 제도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캐나다는 시민권자, 영주권자를 비롯해 취업비자를 받아 근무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무상 의료 혜택이 가능한 의료보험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료보험 제도의 명칭은 주마다 다른데 온타리오에서는 OHIP, 밴쿠버를 포함한 브리티시컬럼비아 주에서는 MSP라고 불립니다. 의료보험 신청 자격이 있다면 주정부의 개인정보를 기재한 후 신청해 의료보험 카드를 발급받으면 됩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데 대체로 신청 후 약 3개월 정도면 보험카드가 우편으로 배송되는데요. 그 이후 의료 진료를 무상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BC주에서 스터디 퍼밋을 소지한 분도 MSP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긴 하지만 매월 75불 지불해야 합니다. 캐나다 의료보험으로 대부분의 의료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되지만 치과나 일반 안과와 같이 직접적으로 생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여겨지는 분야는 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치료를 받을 경우엔 개인이 치료비를 부담해야 합니다. 또한 한국과 달리 처방전을 받아 약국에서 구매하는 약에 대해서도 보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체의학인 한의학이나 마사지 등을 비롯해 의료 효과 근거가 뒷받침되지 않는 예방 서비스 및 선별 테스트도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입원했을 때 병원으로부터 제공받는 의약품은 의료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추가로 값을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안과의 경우 시력이 나빠져 만나게 된 안과의 진료는 무상이 아니지만 패밀리 닥터의 판단으로 치료를 목적으로 만난 안과 전문의 진료는 보험 적용 대상입니다.
캐나다에서는 일반적으로 패밀리 닥터를 선정해 지속적인 진단과 상담을 받아 건강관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캐나다 의료 특성상 담당의를 두어 예방의학에 중점을 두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인데요. 담당 패밀리 닥터를 정할 때는 원하는 사람을 자기 뜻대로 지정해도 되지만 family doctor가 현재 담당하고 있는 환자가 많다면 신규 환자를 받지 않기 때문에 적합한 family doctor를 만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family doctor를 정하지 못했거나 급하게 진료받아야 한다면 walk-in clinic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네 walk-in clinic은 예약 없이도 찾아가 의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상황에 따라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walk-in clinic도 예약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대기가 어렵거나 상황이 좀 급한 상황엔 영상통화나 전화를 이용한 원격 진료를 적극 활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최근엔 온라인 walk-in clinic이 활성화되기도 했습니다. 클리닉 위치와 상관없이 가능한 시간대에 의사를 만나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이용자가 점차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진료가 긴급한 상황이라면 종합병원 응급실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종합병원 응급실은 24시간 운영되고 있어서 아주 급한 상황에 바로 진단 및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의료시설인데요. 하지만 당직 의사가 많지 않고 응급실에 도착한 환자들은 도착 후 환자 위급 상태를 분리하는 과정을 거쳐 진료 순서를 정합니다. 심각한 상처나 위중한 상태가 아닌 경우엔 응급실 도착 후 진료까지 최소 5시간에 이르는 긴 시간 대기하게 되기도 합니다. 캐나다는 무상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지만 예방의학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아프기 전 평상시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family doctor가 환자 기록을 담당해 관리하다가 큰 수술 등의 문제가 발생하면 병의 원인 및 경과를 추적 조사할 수 있게 하거나 기존 치료와 연결성 있는 처치를 할 수 있도록 다른 병원의 자료를 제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는 환자가 직접 전문의를 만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고 family doctor의 요청서나 소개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피부과나 이비인후과 등의 특정한 진료가 필요하다면 직접 피부과 의사나 이비인후과 의사를 찾아 만나는 것이 아니라 family doctor가 먼저 환자를 만나 진단 후에 전문의에게 소견서를 써야 만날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family doctor가 직접 예약해 주기도 합니다. 물론 walk-in에서도 가능하지만 전문의 치료 이후에도 꾸준히 상태를 점검해 관리받기 위해선 family doctor 선정이 더 효과적입니다.
Family doctor는 친척이나 가족의 소개를 통해서 만나 선정을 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 직접 찾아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환자를 더 모집하는 중이라면 패밀리 닥터 병원 앞에 Accepting New Patients라고 표시를 해 신규 환자를 받는다고 알리기도 합니다. 이런 표시를 해둔 의사를 찾아가 대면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고 온라인을 통해 현재 환자를 모집하는 의사를 찾아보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는 무상 의료에 큰 혜택이 있지만 아프기 전 예방의학을 더 중시하는 경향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패밀리 닥터가 실제 환자를 점검하며 이상 징후를 찾으면 전문의를 만나게 해주어 병이 진척되는 것을 막은 사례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되도록 패밀리 닥터를 선정해 꾸준히 정기적 진단을 받아 무상 의료 혜택 똑똑하게 잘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패밀리 닥터와 관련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밴쿠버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